한 3주 만에 돌아왔나요? 단신 뉴스가 2주 만에 들어왔는지 3주 만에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단신 뉴스가 이번 주에는 좀 있습니다. <laughs> 단신 뉴스가.
하세요. 아유, 또 view 안 나오겠네.
내년부터 KBO 리그의 아시아 쿼터제가 도입될 전망입니다. 한편 KBO는 이번 이사회를 통해 12회 연장전은 11회로 축소하기로 규정을 개정했다고 합니다.
그 아시아 쿼터제는 그 몇 개 팀이 사실상 2025 시즌, 그러니까 올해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한번 시도를 했다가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났고, 예.
네. 이건 2026년에. 그렇죠. 네.
20만 불이죠?
네.
20만 불.
그리고 또 월 2만 달러 선수 교체는 연 1회까지 가능하고 뭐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아, 이렇게 되면 외국인 선수가 4명까지 쓸 수 있는.
네. 4명이죠. 네, 4명 보유에 4명이 모두 이제 한 경기에 출장할 수 있는.
와.
그러니까 호주 출신의 우리 유명한 선수 있잖아요. 또 하나 있던 서폴드.
서폴드.
서폴드 선수가 이제 호주 출신이기 때문에 서폴드 선수가 이제 아시아 쿼터제로 한국에 들어올 수 있는, 예, 그런 길이 열린 거죠.
그렇죠. 오. 오. 좀 이슈가 됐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제 연장전이 12회에서 11회로 축소됐다는 게 좀 이슈가 좀 되긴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투수들이 이제 pitch clock 도입되고 조금 힘들어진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이제 경기 시간 너무 길어지고, 그래서 이제 11회로 이제 한 해 정도 단축을 했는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 승부치기를 왜 도입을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게 하면 빨리 끝날 텐데.
네, 승부치기를 도입하는 게 오히려 또 효과적일 텐데.
메이저리그는 이미 도입돼 있는데.
아, 진작 도입했죠.
그러니까요.
네.
KBO는 24일 2025 시즌 주요 규정 규칙 변경 사항을 담은 안내 자료를 10개 구단 선수단에 배포했다고 합니다. 퓨처스리그에서 시험 운영하고 있는 체크스윙 비디오 판독 시행에 대해서도 안내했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뭐 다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됐던 부분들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핵심 같은 경우에는 늘 1군 무대에서 이제 체크 스윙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요거를 이제 퓨처스에서 이제 시범 도입을 한 이후에 뭔가 이제 결과물이 나오겠죠.
네. 네.
그러면 아, 이건 1군에 이제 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하면 전격적으로 2026 시즌에는 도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야, 그러면 2026 시즌부터는 아시아 쿼터제도 들어올 수 있고, 그 체크스윙도 여러 가지 변화가 많겠네요, 그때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들어올 가능성도 있고 이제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이게 이제 체크 스윙을 보려면 이제 기계적으로 뭔가 완벽을 해야 되는데, 과연 1년이라는 시간 동안 퓨처스에서 이게 완벽하게 이행이 되는지, 정확하게 그 체크 스윙을 잡아낼 수 있는 어떤 뭐 기술적인 게 이제 완벽하게 구축이 된다든가, 이렇게 되면 진짜 뭐 한 1년 만에 26년도에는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아하. 네. 예. 아, 네.
네.
뭐 KBO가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하고 있고,
확실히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허구연 총재가 취임된 이후에 그러니까 팬들이 원하는 뭔가 규칙이라든가 규정 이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명절 연휴를 맞아 이제는 프리랜서가 된 전 KBS 이광용 아나운서 편이 2편 방출된다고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축구 캐스터입니까? 야구 캐스터입니까?
뭡니까? 도대체. 스크린 야구장을 갔는데 광룡이 그날 타석을 13번인가 나갔어요. 근데 삼진을 12번을 당했어요.
<laughs>
캐스터가 스타가 되려고 하면 그 방송 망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예.
예.
너는 그냥 뛰려고 막.
진짜 방송 편하게 하는구나. <laughs> 저희는 좀 재밌게 봤거든요. 일단 편집본을 봤는데.
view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예.
과연 이 광룡이 형이 어느 정도 영향력인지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예. 예. 야, 제가 봤을 때는 폭망은 아닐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만족할 만한 그런 view까지는 조금 기대하기 힘들지 않을까.
<laughs> 예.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요. 이게 또 설 연휴 때 나오기 때문에.
예. 광룡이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사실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예. <laughs> 네.
예. 일단은 뭐 광룡이 형이 어제 사실 통화를 했는데, 이제 2월 15일 날 이제 축구가 개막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거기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제 캐스터로 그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잘 되셨네.
예, 요 채널은 근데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다. 왜냐? 제가 어제 술 먹다 전화 받아서 채널이 기억이 안 나요, 잘. <laughs> 전화 왔어요.
전화가 왔네요. 아우,
요거 잘 봤다고. 내용이 굉장히 좀 담백하다. 누가 편집한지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담당 PD가 한 것 같진 않은데 확실히 편집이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예.
<laughs> 장스나와 강캐가 옆 동네 유튜브인 크보 오프너의 섭외 제의를 받아 함께 출연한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우리 구라쟁이 분들이 크보 오프너에 가셔서 야구라를 언급해 주셨는데요. 크보 오프너 쪽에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한명재 캐스터와 윤세호 기자, 그리고 장스나와 강캐가 올 시즌 10개 구단의 전력을 평가하는 콘텐츠라고 합니다.
윤세호 기자가 나온다고요?
출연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마 이제 2월 초에 찍으면 2월 두 번째 주는 나가지 않을까?
그러겠죠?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전 별로 긴장은 안 되더라고요. 예.
네. 하여튼.
방송 많이 하지도 않는데 요즘은 그냥 방송이 너무 저기 뭐야 익숙해져가지고, 예, 별로 긴장도 안 되고.
<laughs> 예. 네네. 아니, 뭐 긴장보다는 거기 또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이 성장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가서.
무슨 성장이에요. 가서 품격하고 와야지 우리가.
<laughs> 아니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PD는 다르게 생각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물어봤어요. 경쟁 채널들이 많다 했더니 아, 유튜브는 그게 아니래요. 유튜브는 같이 성장해야지 뭐 같이 다 이렇게 뭐 그때 이게 맞나?
그렇죠. 왜냐면 이제 팬들의 이슈를 야구라는 이제 그 큰 알고리즘에서, 알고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예.
거기서 이제 크게 되면 이쪽 이쪽 모두 다 이제 같이 사실 관심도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그래서 거기 담당 이제 김 PD님이 전화가 왔는데 저한테 야구라 같은 채널에서 이렇게 두 분을 모시게 돼서 너무 고맙다 그래서 아, 저희 구멍가게예요 막 그랬거든요, 제가.
예. 예.
거기는 스튜디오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죠. 또 그런 멘트 굉장히 좋네요.
아, 그러니까요.
겸손한 멘트. 예, 예.
예. 거기는 지금 뭐 거의 아, 저희는 구멍가게 맞거든요.
근데 겸손한 게 아니라 사실 우리는 별거 없어요. 사실. 그럼요.
거기는 거의 지금 마트 정도 수준인데.
우리는 진짜 동네 마트죠.
그러니까요.
동네에서 간혹 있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식자재 마트 정도?
슈퍼마켓. 네. 네. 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봐 식자재 마트 정도. 예.
예. 그 정도로. 주간 야구라 파이팅 넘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새해 인사를 드려야 되나? 다시? 해야 되나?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절해봐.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뭐 새해에는 다들 건강하시고 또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또 야구계에서도 좀 좋은 이슈들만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드디어 이용찬 FA 계약.
그래서 이제 계약 내용을 이렇게 봤는데, 아, 늦게 할 수밖에 없었구나, 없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2 플러스 1년에
예. 1회 보장이 4억밖에 안 돼요.
최대 10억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계약금 1억에 2 플러스 1이니까 연봉이 1억, 1억, 1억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용찬 선수가 올해 받았던 연봉이 아마 3억이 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용찬 선수가 사실 올 시즌 출발이 좋았어요.
네.
전반기 내내 사실 마무리를 맡으면서 세이브도 많이 올렸고 평균 자책점도 2점대 초반이었는데 갑자기 후반기 되더니 이용찬 선수가 그냥 걷잡을 수 없이 흔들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마무리도 막 교체가 되고 뭐 2군도 한 두 번 갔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성적을 봤을 때는 정말 야, 이게 FA에서 제 몫을 받기에는, 제 몸값을 받기에는 조금 어렵게 이제 갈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해서 계약 내용을 보니, 아, 이용찬 선수가 왜 이렇게 길게 길게 버틸 수밖에 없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어렵다. 예. 예. 그러니까 평균 자책점이 올 시즌 6.13이었으니까 그만큼은 좀 많이 올 시즌 힘든 시즌이었고, 그리고 보면 과거에도 이용찬 선수가 오래 계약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도. 예.
그때 이제 사실 그 토미존 수술 때문에 계약이 안 됐고, 그리고 이제 시즌 중에 NC 다이노스가 이용찬 선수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 당시에 이제 3 플러스 1인가 뭐 계약을 체결해서 그때 20몇 억, 24, 27, 27억인가?
그러니까요. 예. 27억이었어요.
예.
예.
그렇게 받고 이제 NC 다이노스에 입단을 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NC 다이노스 입단에서는 확실히 마무리를 잘 맡아줬죠.
잘하다가 FA 바로 전 시즌에 그렇게 안 좋다 보니까.
예. 맞아. 예. 그러니까 사실상 자기 목소리를 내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NC 다이노스도 이제 이용찬 선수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호준 감독은 선발이 좀 약한 부분을 이용찬 선수가 이제 매 경기 좀 대기하는 불펜보다는 마무리보다는 선발로 좀 옮겨서 철저하게 좀 휴식 시간을 좀 부과를 하면, 이용찬 선수는 선발 경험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두 자릿수 승률도 올린 또 경험도 있는 선수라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호준 감독이 이용찬 선수를 선발로 오래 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옵션이 좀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예.
아마 이 옵션은 뭐 지금 뭐 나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선발로 어떻게 성적을 냈을 때, 그리고 또 이제 구원으로 성적을 어떻게 냈을 때 아마 이게 두 개 다를 겁니다.
아. 예.
그런 식으로 그 인센티브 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이호준 감독이 뭐 7선발도 생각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예. 아, 근데 제가 뭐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감독 첫 해는 선수들을 좀 파악하는 그런 시기도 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본인이 감독이 되기 전에 아, 내가 만약에 감독이 되면 어떤 야구를 해야 되겠다, 그런 실험적인 거, 그리고 자기가 생각을 했을 때 아, 이런 야구를 한번 펼쳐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사실 잘 펼칠 수 있는 그 시기가 첫 해거든요.
네. 첫 해.
그래서 지금 뭐 이것저것 이제 이호준 감독이 생각했던 부분을 지금 다 지금 팀에 녹아내려고 지금 계속 인터뷰도 하고 그런 방법을 지금 계속 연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야, 얘기가 나오는구나. 네. 아, 그렇군요.
예.
마지막에 이제 남은 선수가 딱 한 명, 바로 말씀하셨던 이 문성현 선수 딱 혼자 남았는데 이 선수 미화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성현 선수는 제가 봤을 때 1년 계약을 할 겁니다.
네.
1년 계약인데 여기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계약은 이제 문성현 선수가 작년에 받았던 연봉이 7천만 원이에요. 그럼 거기서 조금 올려주고 옵션을 붙여서 한 1억 정도 1년?
네.
뭐 이렇게 이제 계약을 하다가 아마 선수가 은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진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아, 네. 아, 예.
그러면 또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제 키움에서 또 FA 선언하게 되면 그 문성현 선수는 이제 성적을 잘 못 냈지만 그래도 원클럽맨이잖아요.
그치. 왜?
그러면 또 이제 보는 선수들의 시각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의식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계약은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그 계약 조건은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최악은 제가 봤을 때 동결?
아, 동결로?
그냥 동결에 1년 계약?
네.
거기다 뭐 인센티브 붙여서 뭐 이 정도로 계약하지 않을까?
네. 네. 네.
예. 근데 지금 캠프를 지금 떠났잖아요.
다 떠났죠.
예. 지금 문성현 선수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네, 빨리 계약을 해야 될 거예요.
예. 빨리 해야 되겠네요. 뭐, 예.
예, 그래서 시즌을 빨리 또 준비를 해야죠. 예, 결국엔 또 선수는 공을 던져야 되고 또 그라운드에서 또 자기 기량을 또 펼쳐야 되는 게 사실 선수의 몫이니까 문성현 선수도 아쉽지만 제가 봤을 때는 빨리 자기가 갖고 있는 계약 조건들을 좀 낮춰서 키움이 원하는 대로 좀 계약을 해야 되지 않나?
맞습니다. 네.
일단 선수는 유니폼을 입고 공을 던질 때가 제일 행복하니까 그런 걸 좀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아직도 은퇴할 나이는 아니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이용찬 선수의 FA 계약에 대해서 한 줄 평 정리해 주신다면요?
아쉽다 후반기로 할게요.
아, 그러니까 작년
예, 왜냐하면 후반기에 좋은 성적을 냈다고 한다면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계약 조건으로 NC 다이노스와 재계약을 체결을 할 수가 있었는데 후반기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 사실.
네. 네. 맞습니다.
예, 완전히 뭐 마무리를 박탈당하고 퓨처스에서도 뭐 한 두 번 정도 내려갔으니까 그냥 그 부분만 아니었다고 한다면 그래도 나름대로 이용찬 선수가 원하는 100%의 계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계약을 받아낼 수가 있었는데 너무나도 후반기가 좀 아쉽지 않을까.
아.
근데 결국에는 뭐 본인이 성적을 못 낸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누구 탓할 것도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NC 가서 제일 안 좋은 성적이었거든요.
예.
지금 4년 동안 있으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후반기가 너무 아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SSG 2군 감독 박정태 자진사퇴! 24일이었었죠. 2군 감독 자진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또 구단은 이를 수용한다고 밝히게 됐습니다.
네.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뭐. 예, 워낙 사실 여론이 좋지 않다 보니까 뭐 박정태 이 감독을 뭐 원하는 사실 뭐 이야기를 거의 뭐 볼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코치를 하다가 그 이후에, 예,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12년 만에 갑자기 2군 감독이 됐는데 이게 좀 논란이 됐던 게 박 감독의 조카가 추신수 선수잖아요.
예. 12년 만에. 예, 구단주 보좌역으로 이제 은퇴를 하면서 그리고 육성 총괄을 맡게 됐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제 프런트로 이제 돌아왔는데 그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박정태 감독이 선임이 되다 보니까 그 외삼촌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뭐, 근데 이거는 그랬을지 안 그랬을지는 몰라요. 그 당사자밖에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유추라는 걸 해보고 추론이라는 걸 해보잖아요.
그건 모르는 거죠. 네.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합리적인 논리를 댔을 때, 아, 이거는 추신수 선수 쪽에서 박정태 코치를 이군 감독을 앉히기 위해서 추천했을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야기도 많았고 또 추가로 이제 밝혀진 사실은 이제 그 2019년도였죠.
네. 네.
그 음주 버스 그 기사님하고 폭행 사건.
음주운전. 네.
그리고 그 전에 두 번 더 그러니까 삼진아웃 제도거든요, 사실.
이미 두 번 더 했던 거지. 네.
그러니까 강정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 번째 음주 단속이 되면서 KBO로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팬들이 받아주진 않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은퇴를 자연스럽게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안 왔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빗대어 봤을 때 박정태 코치는 오히려 더하죠, 사실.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SSG도 참 이런 상황이 펼쳐져서 좀 안타깝다라는 걸 또 썼고, 뭐 앞으로 더 신중을 기해서 감독을 선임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SSG의 2군 감독이 빨리 좀 선임이 돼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아, 요거는 아마 논란이 됐을 때부터 어느 정도는 list up을 했을 거예요.
네.
이제 랜더스 구단 자체도 이제 그 plan B를 빨리 작동을 해야죠.
네, 네.
그래서 뭐 여러 뭐 하마평에 이제 오르는 코치들을 list up 분명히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조만간에 이제 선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예.
그 롯데 레전드였었고, 예, 코치로도 활약했고, 뭐 롯데 자이언츠 2군 감독도 했었던 박정태 이제 감독인데,
그 음주운전을 세 번 했다는 거는 이거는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입니다.
네.
본인의 과오고. 예. 그럼 누구 탓할 건 아닌 것 같아요.
탓할 수가 없는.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아쉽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충분히 뭐 성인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야구선수라고 한다면 분명히 음주운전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부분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 번의 음주운전을 해서 이렇게 지금 뭔가 뭐 야구 팬들의 어떤 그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그리고 랜더스 구단도 박정태 이 감독을 선임을 했지만 결국에는 랜더스 구단도 잘못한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참, 네.
네. 이게 뭐 논란이 됐죠. 알면서도 이게 감독을 지금 영입을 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랜더스 구단도 저는 잘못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알면서,
그리고 박정태 코치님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박정태 코치님도 이거는 스스로가 잘못된 부분 때문에 감독이 안 된 거기 때문에 누구를 탓하고 그리고 어떤 상황을 탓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자, 이 소식에 대해서 한 줄 평은요?
시작부터 잘못됐다 로 할게요.
아, <laughs> 네. 맞아요. 아니, 근데 분명히 다 있을 걸 텐데.
네. 분명히 선임이 될 때 논란이 될 거라고 아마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추측을 했을 겁니다.
네, 네.
랜더스 제가 봤을 때 프론트들도 다 그렇게 추측을 했을 거예요. 아, 이건 무리수다. 근데 결국에는 뭐에 이끌려서 지금 강행을 한 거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대로 지금 답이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럼 결국에는 시작부터가 잘못된 게 아니라 시작 전부터 잘못된 거죠.
근데 이러면은 참 구단 이미지도 안 좋아지는 것도 있는데.
예. 시작 전부터 사실 어떻게 보면 잘못된 거죠.
예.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류지현 선임. 예.
어제 오후였죠. 한 4시 한 반쯤에 이제 발표가 났는데 제가 발표가 나기 전 한 10분 전에 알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어제 그 KBSN 사무실에 들어갔어요. 연봉 계약 때문에.
금요일이었던 거죠.
금요일날 이제 들어가서 연봉 계약을 하고 이제 있는데 정지훈 팀장한테 이제 류지현 감독이 전화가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축하드립니다 막 그러길래 좀 뭐가 이제 대표팀 감독이 돼가지고 KBSN 이제 해설을 이제 그만둬야 될 것 같다.
오. 예. 아, 못하게 되겠구나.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계약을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소주 한잔 먹으러 가는데 거기서 딱 이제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오피셜로.
아, 오피셜로 떴습니까?
예. 예.
자, 그래서 미리 좀 알게 됐는데, 뭐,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는 해설위원 그만두고 이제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 상황인데, 2026년에 있는 WBC를 위해서 준비를 하겠다.
예. 봄에. 그렇죠. 아마 올해 끝나고는 국제대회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올해 끝나고는 없고 이제는 WBC 모드로 가야겠죠.
네.
그래서 좋은 선수들을 또 다 끌어모아서 이 전 또 WBC에서 또 1회전 또 탈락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명예를 또 회복을 해야 될 것 같고 아마 주어진 책임이 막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부임하면서 전 이제 류중일 감독에게 좀 미안하다는 얘기를 했었고, 왜냐면 성적에 대한 책임도 본인도 있다는 얘기를 했었고.
예.
근데 좀 논란 이슈가 조금 됐던 거는 뭐냐면, 류지현 감독이 이 한국야구위원회 전력강화위원회 이미 위원으로 이제 위촉이 된 다음에 이제 됐거든요.
강화위원. 예. 예. 그러니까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을 감독으로 뽑을 수가 있느냐. 그럼 본인이 본인 셀프하는 거 아니냐.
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죠.
네. 그러니까요.
예. 만약에 류지현 감독이 감독 후보에 만약에 올랐을 거면 전력강화위원회 멤버가 되면 안 되죠, 사실상.
네.
밖에 있다가 그리고 이제 전력강화위원 위원들과 전력강화위원장이 이제 여러 이야기를 나누고 감독을 한 두세 명 이제 추려서 추대를 해서 이제 허구연 총재가 이제 결정을 하는, 그러니까 이런 모드로 사실 갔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도 좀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네.
예.
말씀해주신 대로 절차가 이렇게 추천이 되면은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이제 거기서 회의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면접을 보고 그 다음에 선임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허구연 총재한테 이제 재가를 받는 거죠.
아, 그래서 보니까 허구연 총재 그리고 조계현 전력강화위원장이, 예, 이걸 또 업무를 맡아가지고 면접을 봤다고 하는데, 뭐 후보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류지현 감독이 이제 선임이 되게 됐다고 합니다.
예. 네. 네.
네.
이제 선임이 됐으니까 지금 뭐 기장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뭐 넥스트랩에 아이들 가르치는 것 때문에 지금 기장에 가 있는데, 이제 와서 취임하고 이제 기자 인터뷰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표팀 이제 전임 감독, 예, 이제 전임 감독 이제 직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아이들 가르치는 것 때문에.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국제대회가 이제 없다 보니까 아마 국제대회가 없어도 이제 대표팀 평가전 같은 거를 저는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올 시즌 끝나고 일단은 좋은 성적들을 낸 선수들, 젊은 선수들을 모아서 뭐 일본이라든가 뭐 대만이라든가 아니면 호주라든가 이렇게 좀 평가전을 좀 갖고, 그리고 내년 시즌 이제 WBC를 이제 참가하기 위해서 이제 선수들을 이제 다 모으겠죠.
네.
예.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이 전 대회에서 너무나도 좋지 않은 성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선수를 다 끌어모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WBC에서 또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나름대로 준비를 좀 빨리 시작을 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뭐 국제대회 같은 경우에는 단기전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어떤 선수들을 어떻게 파악하느냐, 그걸 우리 팀이 어떻게 잘 입히느냐, 그게 문제고, 일단 감독이 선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전력강화위원회 쪽에서 이제 코치를 선임을 하겠죠.
네. 코치 선임 해야 되겠구나.
코치를 좀 빨리 선임을 하게 되면 이제 손발을 맞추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소집이 된, 그러니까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소집이 돼서 이제 어떤 선수를 이제 뽑을 것인가, 이제 1차적으로 큰 틀을 이제 마련을 하죠.
네. 네.
예, 왜냐면 그 큰 틀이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뭐 진짜로 몇 세 이상 뭐 이렇게 좀 제한을 둔다라든가.
네.
근데 WBC는 사실 그런 제한을 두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일단은 올 시즌 성적을 가장 잘 내는 선수가 1차적으로 대표팀 명단에 아마 합류가 될 겁니다. 이거는 나이와 어떤 구단의 분배 상관없이 제일 좋은 성적을 낸 선수들로 뽑아야지 일단은 잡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프리미어 12 때 성적이 워낙 안 좋았었고, 예.
네.
결국 이번에는 좀 뭔가 국제대회에서 성적을 내야 될 것 같고, 예. 그렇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 전임제가 사실 예전에는 선동열 감독부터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또 이게, 예, 까지 하다가 예, 근데 이강철 감독 때는 아니었었잖아요.
선동열 감독, 김경문 감독, 그리고 유중일, 그 다음에 이번에 류지현. 네 번째. 전임대가 아니죠, 그때는.
네.
그때는 이제 이강철 감독이 그 전에 이제 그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했기 때문에 2022년도 WBC의 감독을 맡았죠.
우승하고 21년에.
그게 이제 조항이 있었습니다.
네.
그 전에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그 다음에 WBC 감독을 맡는다.
네. 하는 걸로.
이런 전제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그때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그때도 성적이 안 좋았죠. 아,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떨어지는 바람에, 호주한테 지는 바람에, 그래서 떨어진 거 아니에요, 도쿄돔에서.
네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과오를 또 다시 범하지 않기 위해서 이번 그 류지현 전임 감독은 좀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서 WBC에서 좀 국민들이 원하는, 야구 팬들이 원하는 좋은 성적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류지현 감독은 보니까 LG 트윈스 때도 쭉 LG 트윈스에서 한 팀에 있으면서 나중에 감독까지 했었고, 대표팀에서도 막 코치도 하면서 결국에는 또 감독까지 하는데,
수석 코치 했고, 네, 주루 코치도 하고, 여러 가지 했었죠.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쭉 있으면서 어쨌든 간에 감독까지 가시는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 류지현 감독 선임에 대해서 한 줄 평 정리해 주세요.
최고의 선수들을 모아서 WBC에서 좋은 성적을 내주시길. 네.
그래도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네.
네, 있었습니다.
있으니까 주간 야구를 했잖아요. 예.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요.
없으면 안 해요. 예.
<laughs> 네. 네.
이슈가 이제 좋은 이슈가 있으면 좋죠.
네.
예. 저희도 이제 기분 좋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네.
근데 또 인생 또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좋은 일 있으면 또 나쁜 일도 있고, 예, 또 그런 거죠.
맞아.
근데 늘 이 야구판에는 또 좋은 소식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특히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발 부탁이니까 선수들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네.
예.
저희 야구라도 좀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찾아와서 얼른 5만 구독자 좀 넘어가고 여기 하고 5만 구독자도 좀 넘어가서 예, 예, 좀 예, 아니 그래서 예, 좀 그래서 머물러 있는데 예, 구독과 좀 좋아요 예, 부탁드리면서
네. 넘어가겠어요? 5만? 지금 47,300? 네. 근데 구독과 좋아요가 진짜 이렇게 저기 뭐야 필요해요? 구독을 안 해도 그냥 보면 되잖아요. 그 구독을 이렇게 강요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게 되면 알고리즘에 뜨죠.
예, 예,
근데 우리 구독을 굳이 안 해도 뭐 실버 버튼인가 그거 받고 싶어서 그래요?
예, 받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야구로 올라갔다.
<laughs> 아야, 들어라!
지금이라.